임영웅, 삼백칠십오억 원 매출 달성. 부와 어머니의 재혼, 광고 및 콘서트 성공의 비밀이 밝혀진다. 임영웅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서 현대 한국 음악의 아이콘이자 대중의 심금을 울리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뛰고 그가 부르는 노래는 사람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진다. 임영웅은 삼백칠십오억 원이라는 거대한 매출을 기록하며 트로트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적 가치와 대중의 사랑을 입증한 인물이다. 그러나 그의 성공 뒤에는 숨겨진 이야기들이 있다. 어머니의 재혼, 그리고 그가 지금까지 이어온 진정성과 끊임없는 노력의 흔적이 그 성공의 배경에 자리하고 있다. 임영웅의 성장과 경로. 임영웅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히 무대에서의 성공에 그치지 않는다. 그의 음악은 사람들의 삶에 큰 영향을 미쳤고 그가 경험한 개인적인 고난과 극복의 과정이 그의 목소리와 메시지 속에 녹아있다. 미스터트롯 우승 이후 그의 인기는 상상을 초월하며 폭발적인 상승세를 이어갔다. 그가 이룬 삼백칠십오억 원의 매출은 그저 금액적인 성과에 그치지 않으며 그가 어떻게 팬들과의 신뢰를 쌓고 대중에게 진정성 있는 메시지를 전달하는지에 대한 증거이다. 광고와 콘서트의 성공. 임영웅의 가장 큰 성공 중 하나는 바로 그의 광고 매출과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 벌어들인 수익이다. 광고 수익은 이백억 원에 달하며 전국 콘서트에서는 구십삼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기록했다. 이 모든 수치는 단순히 그가 유명하다는 것 이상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주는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그가 전하는 메시지는 대중의 마음에 깊이 새겨진다. 임영웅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의 변화를 가져오는 치유자와 같은 존재로 여겨진다. 어머니의 재혼과 임영웅의 가족사. 임영웅의 성공 뒤에는 어머니의 사랑과 헌신이 있었다. 어린 시절부터 그는 어머니의 품에서 성장했으며 어머니는 그에게 언제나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었다. 그러나 임영웅에게 충격적인 사건이 하나 있었다. 그것은 바로 어머니의 재혼이었다. 어머니가 재혼을 결심했을 때 임영웅은 새아버지가 자신을 괴롭히지 않을까 걱정하며 불안한 마음을 가졌다. 그러나 어머니는 그에게 깊은 사랑과 믿음을 주었고 임영웅은 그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며 성장할 수 있었다. 이 이야기는 임영웅의 진정성을 더욱 강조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다. 그의 성장 과정에서 겪은 아픔과 갈등은 그가 어떻게 무대 위에서 감정을 담아 노래할 수 있는지에 대한 중요한 열쇠가 되었다.
그가 노래하는 순간 그 목소리 속에는 단순한 음악 이상의 감정이 담겨 있다. 그가 겪은 고난은 그의 목소리에 진심을 담아낼 수 있는 힘을 주었고, 그로 인해 팬들은 그의 노래와 공연을 통해 위로와 희망을 얻을 수 있었다. 전 세계적인 영향력의 확대. 임영웅의 성공은 단지 국내에서의 활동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이미 일본, 중국, 동남아시아, 심지어 서구권 국가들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그가 부르는 트로트의 매력은 세계적인 범위로 확장되고 있다. 그는 국제적인 음악 플랫폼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으며 유튜브와 같은 글로벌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그의 공연은 전 세계 팬들에게 전달되고 있다. 그가 펼치는 무대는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고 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그가 부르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서 다양한 음악적 요소들을 포함하고 있다. 임영웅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팝, 재즈 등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장하고 있다. 그의 음악적 다재다능성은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세계적 수준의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여는 중요한 열쇠가 된다. 팬들은 그가 어떤 장르를 부르든 그 속에서 그의 진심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그의 음악을 사랑하게 된다. 임영웅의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위로와 희망을 얻고 있다. 팬들은 그를 단순히 유명한 가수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의 음악과 메시지를 통해 자신의 삶의 의미와 가치를 되돌아보게 된다. 임영웅은 음악을 통해 사회적 메시지를 전하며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점에서 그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임영웅의 독특한 매력과 철학. 임영웅은 그의 무대에서 언제나 사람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긴다. 그러나 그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이유는 그의 노래뿐만 아니라 그의 삶의 철학과 가치관에도 큰 비밀이 있다. 임영웅은 항상 팬들과 진심으로 소통하려고 노력하며 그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그들의 이야기에 공감한다. 그는 언제나 팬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며 그들을 소중하게 생각한다. 그의 진정성은 그의 무대와 팬들과의 관계에서 더욱 빛을 발한다. 임영웅은 무대 위에서 자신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가장 중요한 가치로 삼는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노래 속에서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주고자 한다. 그의 노래는 사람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을 치유하고 그들이 더욱 긍정적인 마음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다. 그는 언제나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그들이 자신의 삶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갖게 만든다.
임영웅의 음악은 단순히 좋은 음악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힘을 가진 작품이다. 그의 무대는 항상 열정적이고 강렬하다. 그는 팬들과 함께하는 공연에서 항상 최고의 에너지를 쏟아붓고 그 무대에서 팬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한다. 임영웅은 무대 위에서 언제나 최선을 다하며 팬들에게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한다. 그가 펼치는 공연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마음을 울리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한다. 음악을 통한 사회적 메시지. 임영웅은 그의 음악을 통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중요한 아티스트로도 알려져 있다. 그는 자신의 노래와 공연을 통해 사람들에게 사회적인 문제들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그들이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임영웅은 그의 무대에서 평등, 사랑, 그리고 화합의 가치를 강조하며 팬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그는 단순히 가수로서 활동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아티스트로서의 모습을 보여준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개인적인 경험을 담은 것이 아니다. 그는 자신의 노래를 통해 사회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며 그가 가진 음악적 재능을 사회에 환원하고 있다. 임영웅의 무대는 사람들에게 음악 이상의 가치를 전달하는 장이다. 그의 노래 속에는 사랑, 인내, 희망, 그리고 용서의 메시지가 담겨 있으며 이는 그가 단순히 음악을 넘어선 아티스트로서의 진정성을 더욱 돋보이게 만든다. 임영웅과 팬들의 특별한 관계. 임영웅과 팬들 사이의 관계는 다른 아티스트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특별하다. 임영웅은 언제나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인다. 그는 팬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잘 알고 있으며 그들의 기대를 항상 뛰어넘는 결과물을 만들어낸다. 팬들은 그가 주는 사랑과 진심을 깊이 느끼며 그와의 유대감을 더욱 강하게 느낀다. 임영웅은 팬들과의 관계에서 끊임없이 진정성과 애정을 담아내며 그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표현한다. 그의 팬들은 그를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가 아니라 그들의 삶에 희망과 힘을 주는 멘토로서 여긴다. 그는 팬들에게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삶의 위로와 희망을 전달하며 그들과 깊은 정서적 유대를 형성한다. 임영웅은 팬들에게 중요한 존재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의 음악과 메시지는 그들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친다. 임영웅은 팬들의 목소리를 항상 중요하게 여기며 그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아티스트이다. 그는 무대 위에서나 일상에서나 팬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며 그들과의 소통을 소중하게 생각한다.
팬들은 그가 주는 사랑과 진심을 깊이 느끼며 그의 노래와 공연을 통해 삶의 희망과 용기를 얻는다. 임영웅은 팬들에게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중요한 존재로 자리 잡고 있다. 결론. 임영웅, 시대를 대표하는 아티스트. 임영웅의 성공은 단순히 그의 음악적 재능이나 상업적인 성과에 그치지 않는다. 그의 음악과 메시지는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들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 큰 영향을 미친다. 임영웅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시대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서 그가 전하는 메시지와 진정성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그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주고 그들이 자신의 삶에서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다. 임영웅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그의 음악은 시대를 초월하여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특별한 힘을 가질 것이다.